네, 오늘은 화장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자, 이렇게 비벼 빨리.
우리는 알려주고 선율은 어 하는 거야.
일단은 이렇게 해주래요. 얼굴을 다 비볐죠?
이거 전기장판 되는 거야? 반만 돼.
아, 진하게 해주세요. 네, 그래야 화장을 건,
버리자니 아까
냐냐냐냐냐냐냐.
건조하지가 않아요? 태희님? 태희님, 그래야 건조하지가 않아요.
다 해줄게요. 안녕하세요.
해줄게요. 가만히 있으세요.
기그기 티비의 서, 소율입니다. 엠씨 소율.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무슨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냥 로션이에요, 로션.
네.
로션이에요?
저는 저는요.
기다리세요.
제가 비빌게요.
저도 그냥 제가 볼게요.
발라.
아, 와, 이게
세수하는 거야?
네. 여기만 버리는 거. 어. 저거는 내가 여기다 버릴게.
온, 오랜만에 어 보라님을 데리고 왔거든요. 그쵸?
버리는 건가?
오랜만에 보라님.
태희님이 지금 놀이공원 가야 해서 빨리 화장하고 영상.
안 돼요. 밥 먹고 갈 거예요.
아, 그만 만져.
이건 뭔데요?
그만 만져.
네.
음, 태연이
어, 아까 전보다 얼굴이 더 하얗죠? 하얘야 이게 정상이거든요. 맞죠, 태희님?
나.
이게 하얘야 정상이에요. 이렇게. 어, 각질.
Too much, too much.
아, 각질 또 일어났네.
근데 저거는 많이 먹어도 괜찮아.
땐 신경은 안 써도
다 소분으로 나와.
어, 이거는, 이거, 이거.
야, 줄 서세요, 줄.
다 소분으로 나와.
만지지 마.
줄 설게요. 저 먼저입니다.
만지지 마.
방법이 있어.
자, 다 줄 서.
아,
다 하면 또 줄 서고.
그럴 수도 있지.
비비요?
네.
비벼.
가.
진짜 하얘요. 유령해도 되겠는데요, 저?
됐어. 달라요?
희생자.
네, 이제 은근 화장을 탱이님이 많이 해봐서 유튜브에서 많이 봤나봐요. 하는 법을. 그래서 어, 탱이님만 믿고 따라오겠습니다. 믿고 따라오겠습니다.
이유야, 어? 갈 때 너 어차피 차 안 가져갔잖아.
네.
어.
이제 끝났습니까?
데려다 줄게.
이거?
아, 데려다 준다고?
아직 안 끝났어요?
갈 때 이것 좀 가지고 와.
거울 갖고 와.
뭘 갖고 와요?
김치? 어, 이모가 담가줬거든? 아, 이모가? 하나도 없다고.
오!
김장 오래 안 했지?
잘 보세요.
아, 할 거야?
거울 갖고 와.
이거 멋있어요.
거울 갖고 와. 갖고 와.
제가 먼저 줄.
이거하고 지금
뒤로 해주세요. 제가, 제가 먼저.
아니, 뒤로 주세요.
홍어무침? 저번에 했어?
누구긴 누구?
어디?
누구긴, 누구긴 누구겠습니다.
이만큼 담아놨어.
근데 기그기 티비에선 제가 주인공이에요. 제가 먼저 나와야 해요.
네, 뭐예요?
이건 뭐지?
알아요?
기다려.
엄마가 파김치 담아놨는데 너랑 나랑 먹으라고. 담아놨다고? 어디다가? 원주에. 원주에다가? 너 언제 원, 원주 한번 가냐?
안 나와.
연변 때 이제 너네 주면
난 원래 앞머리가 있는 게 정상이어가지고요. 저 왜 투블럭만 하고 찍냐고요? 투블럭이 그냥 좋아요. 투블럭이 은근 십구 금한 사람이라서. 십구 금이 뭐냐고요?
오빠, 근데 오빠 알러지
저도 몰라요.
일로 와.
때문에 하면 안 되는 거야.
지금 나머지
죄송합니다.
이렇게 까, 머리.
식당 주방만 우리가 관리하고 나머지 홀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
네.
기다려.
그래서 거기는 사고가 많아.
별거 아니야. 진짜.
이거 일단 냉장고에 넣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이따가 냉장고에 넣어놔?
그리고 또 줄 서야 돼, 오빠. 오빠 머릿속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
이거 먹자. 이것도 이거
주사.
너, 너는 집에서 장사 안 해.
아, 얼른 들어가. 오빠, 내가 이렇게 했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니!
야, 줘! 줘야지, 오빠가.
아니, 그렇게 하자는 게 아니라 머리띠로 그걸 올리라는 거라고.
야, 야!
어, 머리띠 이쁘다. 선율이 거.
머리띠로 이렇게 올려, 이렇게 머리를.
야, 박소율. 너 마음대로 하지 마라. 오빠 마음이, 오빠 마음대로도 있다.
응, 아니야.
이씨.
근데 오빠, 생각해보니까 우리 엄마 아빠 노래한 것 같아. 엄마 아빠 싸울 때.
어디?
엄마 아빠 싸울 때래.
얼른 해주세요.
아, 추워라. 어, 서영이. 소율이랑 소율이랑 선이랑 둘이 티비 보다가 싸우다가
진짜 이게 진짜 얼굴이 하얘졌어.
나.
<laughs> 어.
제가 원래 돼지가 아니에요.
대박. 그렇게 싸워?
봐.
아파서 싸웠니?
진짜 하얘졌어.
카메라 보지 말고.
내 젓가락 이럴 수 있잖아. 엄청 티격태격 하다가 어, 그러니까 엄마 싸울 때 이러지 않아?
아니, 카메라 보지 말고.
못 먹습니다.
좀 봐도 됩니까?
어, 이거 설거지를 해야 되겠다.
짠. 밥이에요. 밥이 밥이.
줄 서.
네. 너무 오래 걸려서 편집 좀 할게요. 안녕. 다녀왔습니다.
아유, 저번에 시흥에 갈 때 가지고 간 다음에 깜빡해가지고.
네. 화장하니까 멋있죠? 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선, 소, 기, 그, 기. 안녕히 계세요.